온라인 스타트 제16경주입니다. 온라인 스타트 제16경주가 시작이 됐습니다. 바깥쪽에 있는 6번의 한성근 선수, 6번의 한성근 선수가 초반부터 앞서 나갑니다. 5점대 모터를 장착한 6번의 한성근 선수, 그리고 안쪽에 1번의 신영경 선수, 4점대 후반 모터입니다. 이 두 선수가 앞쪽으로 나갔고 이제 1턴 마크를 통과합니다. 1턴 마크 통과, 6번의 한성근 선수가 그대로 턴 마크를 가장 먼저 통과, 뒤쪽으로 1번과 2번의 접전 속 4번, 3번, 이어서 5번 순으로 경주가 펼쳐집니다. 6번 한성근, 6번의 한성근 선수가 현재 선두를 달린 채 뒤쪽에 5명의 선수가 이제 2턴 마크를 돕니다. 2턴 마크 통과. 6번의 한성근 선수 뒤쪽으로 2, 3위권은 여전히 치열하게 접전 경주가 펼쳐집니다. 4번, 3번, 2번, 1번, 1번, 2번, 3번, 4번 이 4명의 선수가 접전을 펼치면서 이제 1턴 마크를 향합니다. 6번의 한성근 선수가 격차를 조금 벌려놓습니다. 6번의 한성근 선수가 격차를 벌려놨고, 여기서 1번과 5번의 충돌이 있었습니다. 1번과 5번의 충돌로 이제 2, 3위권 싸움 세 선수가 펼칩니다. 4번, 3번, 2번. 특히 4번과 3번이 2, 3위권 접전을 펼치고 마지막 6번의 한성근 선수가 결승선을 향하고 있습니다. 6번, 4번, 3번 순입니다. 6번, 4번, 3번 순. 6번의 한성근, 6번의 한성근 선수 결승선을 통과합니다. 뒤쪽으로 4번과 3번, 이어서 2번, 그리고 1번과 5번 결승선 통과한 제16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